안녕하세요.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. 카페 가해자만 인정 안 하는 과실 비율 이후 처리 도와주세요. 가해자들은 과실을 인정을 잘 안 해요. 과실을 왜 인정을 안 하는지 옛날에 한번 얼핏 얘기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밑져야 본전인 거예요. 가해자들은 어차피 자기 가해자인 걸 자기도 알아요. 과실 1%라도 매기면 자기도 대인치료 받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일단 우기고 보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일단 무조건 우기고 보는 거. 아니면 진짜 자기 잘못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나 자기 무조건 100% 과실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일단 우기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을 좀 복잡하게 만들긴 하죠. 이 내용 한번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상대방 끼어들기로 양쪽 보험사 피해자는 무과실이라고 하는데 가해자만 8:2를 주장하고 있나봐요. 3명은 무과실이라고 그러는데 혼자서만 8:2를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네요. 저희가족 3명은 통원치료 중이고 가해자는 병원을 다닐 거네 난리치고 있나봐요. 근데 일주일 지나도 병원 안 다님. 이거 대인 접수를 해주신 건가요? 대인 접수를 해주신 건지 안 해주신 건지 모르겠네. 안 해주셨다면은 자기 거 보험으로 하겠죠? 자손이나 자상 있으면 이제 거기로 하든가, 아니면 이제 대인 접수 해달라고 난리를 칠 텐데, 아니면은 자기가 딱지 끊을 생각하고 경찰에 접수를 하든가, 안 해주셨으니까 난리를 치는 건가? 이후 진행사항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? 경찰 접수는 했고, 이 피해자분께서 경찰 접수를 하셨네요. 괜히 경찰서까지 가게 만들어. 조사관이 진로방해 위반이라고 하시. 소송을 하게 되면 제가 나홀로 소송인가요? 그거는 아니고 자차 보험을 가입을 하셨으면 자차로 이 수리를 먼저 진행을 하고 내 보험사에서 상대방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구상금 소송이라고 그러거든요. 소송을 진행을 해서 그 소송에서 내 차량의 수리비가 100% 다 회수가 되면은 무과실인 거고, 20% 빼고 회수가 되면은 나한테도 우리 쪽에도 과실이 이제 20%가 있는 그런 내용으로 판단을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 이번 질문이 이제 보험사끼리 소송인가요? 그러니까 내 보험사에서 상대 보험사를 상대로 이제 구상금 소송을 하는 거죠. 보험사끼리 소송이에요. 나홀로 소송은 내가 자차가 없을 때 하는 거예요. 자차가 없어서 내 차 수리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상대방한테 소송을 할 때. 그래서 자차 보험을 꼭 가입을 하시는 게 좋은데, 이게 자차 보험이 좀 비싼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엊그저께 지인들 만나가지고 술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, 돈이 부족해서 자차 보험을 빼고 보험을 가입을 하면 그때는 꼭 자차 사건에 뭐 사고가 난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긴 했었는데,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차로 수리를 진행을 한 다음에 내 보험사에서 상대방 보험사로 소송을 한다. 그러니까 보험사끼리 하는 소송이지 나홀로 소송은 아니다. 만약에 자차가 없으면 내가 내 차량 수리비를 바탕으로 해서 상대방 보험사에 소송을 진행을 해야 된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처음 사고라 아는 게 별로 없네요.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또 알아가게 되고, 공부하시면서 나중에 이제 가족들 대인 보상까지 그렇게 다 진행하시면은 뭐 생각보다 어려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제 카페에 가해자만 인정 안 하는 과실 비율에 대해서 질문이 올라와가지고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